안녕하세요, 팀 하루입니다.
하루의 또 다른 새로운 도전이었던 인텐시브와 함께 competition 그리고 캠프까지 순식간에 지나간 2021년. 작년에도 하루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Haru has many events lined up for 2022, and Team Haru has prepared a short update for you.
올해는 하루가 10월에 돌아옵니다.
알겠습니다.
우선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하루 competition, 드디어 올해 10월 9일 일요일 첫 하루 competition이 진행되었던 양천문화회관 대극장에서 진행됩니다.
비디오 예선은 5월부터 진행됩니다. 참가 신청과 함께 더 많은 자세한 사항들은 저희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잊지 마시고 꼭 팔로우해주세요.
벌써 네 번째 진행하게 된 하루 캠프, 이번에는 competition의 다음 주인 10월 16일 일요일에 진행됩니다.
하루 competition의 연장선으로 또 어마어마한 라인업이 기다리고 있으니 competition뿐만 아니라 하루 캠프까지 함께 해주세요.
뿐만 아니라 올해도 하루 인텐시브가 돌아옵니다. 평소에 접하지 못했던 다양한 커리큘럼으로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 인텐시브 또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HARU 2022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올해도 하루와 함께 성장할 준비 되셨나요? 댄스 커뮤니티에 정말 많은 사랑과 support 부탁드리고 저희 팀 하루는 곧 비디오 예선 안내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모두
하루에서 만나요.
끝!